그동안 호주의 공격을 책임졌던 용환이, 하지만 그 역시도 부상을 피할 순 없었고 긴 공백을 지나 복귀하게 되었는데 돌아온 그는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었다고 한다. 그럼 같이 보러 가보자고.
민머.
형만 이용한다.
어, 난 넌 이용해.
아니, 형한테 패스 안, 안 하고 이용할 거야.
다시. 아씨. 툭. 요하나. 뛰어 뛰어 뛰어. 오, 빨라 빨라 빨라. 오. 툭툭 용환아. 용환아. 오, 너가 너가 반대 반대 봐. 오케이. 마무리. <laughs> 아, 아깝다. 툭. 와. 야, 지훈아. 다시. 아이, 남아, 나, 나, 나. 오케이. 아, 온다. <laughs> 아, good, good. 야. 아. 오. 놓아, 손, 나! 오! 놓아, 손, 나! 오! 오! <laughs> 오! 오! 오케이. 오! 요! 오케이. 오! 요! 용아! 오! 오! 야! 오! 오! 야! 윤재 가도 돼. 형 와도 되고.
Good good. Good good. 거기만, 현우, 거기만, 거기만. 오! 오! 어, 형. 우! <laughs> 최선이었어요. <laughs> 형. 형. 준영 앞에 들어가, 앞에 들어가, 앞에 들어가. 오! 준영 앞에 들어가, 앞에 들어가, 앞에 들어가. 오! 아! 나가, 나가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. 왼쪽 나간다. 툭. 아, 준영이. 민마. 오늘 다시 왕좌를 탈환한 소감이 어때?
I never left.